이 이야기는 우리나라 전 국민을 지키는 기상청과 진주중학교를 지키던 요정들에 대한 이야기란다.
와, 재밌겠네.
전교생 여러분.
통지를 전합니다. 약 구백 킬로미터 떨어진 백두산에서 예상보다 더 빠른 시기에 대규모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화산재가 퍼질 가능성이 있으니 모든 학생들은 교실에 머물고 창문과 문을 닫아주세요. 교직원들은 비상대응 지침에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두산 폭발 아닌지.
돈가스. 안 먹어. 안 먹어. 또 돈가스야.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화산재는 영 점 이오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로 폐 안쪽까지 침투할 수 있어. 그리고 수분과 만나면 폐암과 규폐증을 유발할 수 있어.
모든 틈을 테이프로 막아야 해.
테이프로 막을 수 없는 것은 젖은 손수건으로 막거나 마스크 대신 젖은 손수건으로 코와 입을 가려야 해. 모두 예전에 배부받았던 손수건을 꺼내.
역시 준비해둔 보람이 있군.
당황하지 말고 기상청 날씨누리 온라인 지진과학관에서 배웠던 대로 행동해.
아, 맞아. 우리 배웠었지.
어, 화산재가 난린데 실내로 들어가자.
얘들아, 모두 손수건을 꺼내서 코와 입을 막아. 실내로 가.
테이프로 문틈을 막아야 해.
기상청 땅울림 실리콘과 함께했던 진주중학교는 안전했단다.
우와.
와, 할아버지가 요정의 마스터였나요?
화산재가 낙하하면 농작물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고, 호흡기가 점막에 닿으면 물과 반응해서 천천히 잘 안 돼. 그래서
그러면 이런 설명을 듣고
검해진다, 검해진다. 다시, 다시, 다시.
올려놓고
하나를.